저 2, 4초?
한번 붙어버리면은 저 갈 수 있거든요?
아펠 풀 있어요?
가실까요?
아펠 풀 있어요? 아이고 까비.
오케이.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아, 이거.
저 한 톤만 뺄게요.
후속이 넣었어요. 예.
이거 카이사 프리딜.
나이스. 앞라인 자르고.
와, 균열 개쎄!
나이스.
와!
와, 와, 뭐예요, 데미 저거?
어니우기. 제로건님, 피즈, 세트 어떠세요?
아, 네, 말씀하세요. 세트 쉬워요.
아, 오케이. 제가 세트가 좀 빡세가지고 저 미드로 가겠습니다.
세트요?
<laughs> 오케이, 믿고 있어요.
세트는 제가 털겠습니다. 피즈는 어떠세요?
피즈요? 그냥 물고기죠. <laughs> 피즈의 창으로는 찔레를 못 들어요.
아, 네, 제드 잘하는 사람 만났는데 좀 까다로웠어요.
아, 저는 밀청고님 만났는데 역시 자크가 너무 유리해가지고 스킬 다 맞아도 이기더라.
제드.
막 3표창 맞고 다 했는데 <laughs> 이겼어.
와, 놓칠 뻔했네?
와, 아, 진짜 피즈 유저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 1렙 때 이거 버리는 거.
피즈가 안 버리면 힘들죠.
와, 착취 안 주네. <laughs> 아예 안 먹네, CS를. 걔 일단 이런 full CS고. 쟤 저마를 박는데, 이 친구? 어? 설마 카직스가 뛰어오진 않겠지? 나 죽나, 이거?
어, 설마?
<gasps> 와, Q가 도는구나.
어,
큰일났다. 아, 내가 마방룬을 두 개 들었어야 되는데 방룬을 섞어가지고.
아, 카직스 때문에 박눈석 보셨구나.
마방 두 개 들었으면 제가 이겼는데. 근데 이거 피즈 한 웨이브 다 태운 거면은 이득인데?
아니, 왜 이렇게 CS를 흘리는 게 많아. 100% 탱 세트일 것 같은데.
딜봐. 어?
오, 좀 많이 큰일 났는데요?
6렙인가 설마 피즈? 피즈 점화 돌고 6렙이면 나 킬각인데?
오, 예.
6렙? 그렇지. 오!
나이스.
이게 나야!
헬프 20초.
치고 있다 여기. 급하게 안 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제가 먼저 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으면은 나이스인데? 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700원!
상태가 top 쪽이었네?
그니까 용을 왜 쳤지?
왜 저렇게 하지?
턴 너무 많이 썼다 얘네. 어? 어?
이대로 이길 수 있었어.
어? 오? 와, 왜 이렇게 세?
아, 네.
아, 까비.
와, 킬이랑 다 했네?
하필 검이
아, 이거 씨, 거기 하필 반월검 남았네? 아, 아깝다.
너무 안 좋다.
그러니까요.
잡았다, 저거. 세트도 잡겠다, 이제.
나이스, 나이스.
나 균열 터져가지고 센데, 이제?
오.
조금만 버티시면은 제가 텔 타드릴 수 있어요. 자, 어?
응, 아니야. 이득 봤어, 이득 봤어. 걔 노플, 노플.
오케이, 오케이.
카이사 플 있으니까.
그러면 top에 탈게요.
나이스. 와, 방금 방어력만 좀 있었으면 2대2 이겼겠는데, 2대1. 균열 생성기 top으로? top으로 가도 돼요. 대신 그 라인전은 장담 못해요. <laughs>
그 피해보고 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티모들도 그거 하던데.
이거 피해복에 그 고정딜까지. 자크 W가 이제 최대 체력 퍼딜이라. 근데 여러분 균열 생성기 가지 마세요. 저처럼 유튜브 가게 미친놈이 아니라면.
<laughs> 유튜브 각은 못 참죠. 애들 잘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렌가가 지금 와줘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거 미리 시야 좀 따놓으면 좋은데.
렌가 이거 저 플래시궁 가능하거든요. 아펠리오스한테 플래시궁 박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가볼까요? 이거?
세트가 아직 bottom이라 이거 세트 쪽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세트 보자, 세트 보자, 세트 보자.
이거 세트 그냥 잘라도 될 것 같은데요?
일로 오는데? 세트? <gasps> 이니시 열렸고?
이러면 나쁘진 않은 것 와, 근데 왜 쟤가 맞았지 저거?
어?
궁 대박이요.
저도 대박이요.
아, 진짜 말파자크가 한타 있구나.
와, 어! 빵태 창 맞았어요.
와,
혼내주세요. 렌가, 렌가, 렌가. 빵태. <gasps> 잠깐만.
생각
이거 고립딜 안 터져가지고 이길 텐데? Nice!
제가 셉니다.
Q! 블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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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렁.
물론
오케이, 오, 좀 아픈데요? Nice grab!
괜찮. 나이스.
Nice, nice.
와, 진짜 자크 말파가 한타 찢는구나.
아, 말파 궁이 먼저 박히든 자크가 먼저 박히든 바로 연계되니까 우리가. 돌젤리 좋아. 젤리 안에 돌 넣어놨다?
그리고
카이사, 오.
이건 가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좋은데? 플래시 빠졌고, 앞에 풀 빠졌고, 앞에 풀 빠졌어요. 나이스.
그냥 찢거든요 이거?
세트 왔다, 세트 왔다. 조심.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와, 씨, 까비 까비. 와, 저거 저, 와, 자크 개깔핀데, 와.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오, 렌가 나이스.
와, 너무 아까운데요? 렌가, 아, 궁극기였구나.
아, 까비, 까비. 이거 들어갈 만한 것 같은데?
이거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오, 빵태가 너무 선을 넘는데?
나이스!
아, 아,
약간 그렇게 해가지고. 아, 한 방에 터지네. 카이사도 터졌고.
괜찮아요. 카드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빵테딜이야?
일단은 뒤로
와. 근데 솔직히 팩트를 말하면 태블방 갔으면 이래 그냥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점화 박히니까 균열이고 뭐고 없네, 이거 아무래도.
<laughs>
아, 그니까 빵테 라인 가라고 패치 나왔는데 더 세에서부터. 피즈, 오, 이거 썬글레 싸밀린다. 오, 나이스.
빨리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피즈궁 빠졌는데 이거 오히려 우리가 걸면 좋은 것 같은데요?
나이스.
저 2, 4초?
한번 붙어버리면은 저 갈 수 있거든요?
앞에 풀 있어요?
가실까요?
앞에 풀 있어요? 아이고, 까비.
오케이.
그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아, 이거.
저 한 톤만 뺄게요.
후속딜 없어요. 예.
이거 카이사 프리딜.
나이스. 앞라인 자르고.
와, 균열 개쎄!
나이스.
와!
와, 와, 뭐예요, 데미지 저거?
<laughs> 와!
저게 균열 데미지요? 이거 바로 가실래요?
와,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와, 미쳤다. 딜이 이렇게 나온다고?
와, 왜 이렇게, 뭐예요? 이거 카이사 딜이에요?
아, 몰라요.
자크 딜이에요?
자크딜이에요. 이게 나야. 와, 근데 말파가 풀 빼놓으니까 진짜 편하다.
아, 진짜. 플랫이 거의 확정적으로 빠져요.
맞아요. 말파공이 풀 빼는 용도로만 써도 그냥 아펠이 딜을 못하네.
잠깐만, 저도.
이거 물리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쁘지 않아요.
카이사 잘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펠 노플이에요, 아펠 노플이에요.
투명 컷이요?
아펠만 봐주셔도 돼요, 아펠만.
네. 네.
저 붙었어요? 호! 호!
아무도 못해요.
호!
나이스.
호! 호! 사불려!
아, 진짜 황당.
끝났다. 와.
아,
지렸다.
찢었다. 와, 너무.
말파이트 오졌다. 와.
아, 자크 딜 너무 센데?
저 놀랬어요, 아까. 원래 태블방 가면 이딜이 안 나오거든.
아니,
딜량 봐. <laughs>
와, 21,000, 와, 씨.
그 와중에 말파 16,000 뭐죠? 이거 왜 이렇게 잘 넣으셨지?
직공딜 진짜 세요.
여기서부터거든? 맞춰놓고, 연결해주고, 뽕. <laughs> 와, 진짜 지렸다. 와, 근데 말파 자크 진짜 좋다. 이게 나야. 여러분, 여러분, 극딜 자크로도 캐리한 사람 누구냐고요? 어니우기. 끝. 오!